또 입교하시는 여러분, 또 학습을 받는 여러분, 또 세례받는 여러분들을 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큰 축복이 넘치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다 문답도 어, 또 공부를 했기 때문에, 또 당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오늘 학습과 유아세례, 또 입교, 또 세례를 어, 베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학습은 무엇이냐면은 어, 이제 처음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 새신자가 교회에 등록하고 원래 육 개월이 되면은 이제 학습 문답 자격을 이제 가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 문답에 에, 합격하고 어, 교회 앞에서 오늘 에, 서약을 하면은 오늘 학습 교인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학습 교인이 되면은 앞으로 육 개월 후에 입교 문답을 거쳐서 이제 세례를 받고 아, 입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학습을 받는 여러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유아 세례 받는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데, 유아 세례라는 것은 어, 세례는 그리스도께서 이제 세우신 예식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하여 죽었으므로 아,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 성령으로 새롭게 됨을 말하는 것이 바로 세례를 얘기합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 이렇게 하시고 서약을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없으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대신 오른손을 드시고요. 오늘 방성결 우리 부모 되시는 방주성 목사님, 윤성은 사모님, 오늘 이혜정 부모 되신 이기석 박정현, 오늘 최시훈 부모 되는 최정현 김미림, 오늘 함은찬 부모 되는 한수민 할머니, 우리 사랑하는 귀한 종들, 오늘 이 아이가 오늘 성결 예정 시온 이 아이들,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어, 씻음 받음과 성령께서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될 것을 믿습니까? 예, 두 번째 묻겠습니다. 오늘 부모님들은 오늘 성결이 예정이 시온이 은찬이 이 아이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 그러니까 약속의 허락을 악몽하며 믿음으로 자신이, 그러니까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아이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까? 네, 여러분 자녀가 구원받은 줄 믿고 이제 마지막으로 묻겠, 묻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부모님들은 지금 오늘 성결의 예정의 시온이 은찬이 이렇게 이 아이를 완전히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로 힘쓰며 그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며 양육하겠습니까? 예, 꼭 지키셔야 됩니다. 손을 내리시고요. 아버지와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능과 보라 더불어 하나님의 영이 함께했으나 이 자녀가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고 세계 열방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큰 은혜의 복을 받으셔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주님의 기쁨의 아들이 되시도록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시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방성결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자, 유아 세례 증서 이름 방성결. 이 사람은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안디옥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안디옥교회 담임목사 이상열. 박수 한번 더 주시고. 방성결, 이예정, 최시원, 황인찬 이상 네 명은, 어린 아이 네 명은 대한예수교회 장로회 안디옥교회의 유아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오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뜨거운 박수 한번 더 주시고 우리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시죠. 아이들이 힘드니까 그냥 먼저 가도 돼요.